어떻게 우리가 안전한 사회를 만들 것인가. 제일 먼저 제가 발표를 했던 것이 아이들과 청소년 안전을 위한 21대 국회 10대 개혁 입법 과제였습니다. 아시겠습니다만 아동 청소년에 대해서 정치권이, 국회가 무관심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하죠. 아이들이 투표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당장 정치권에서 관심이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거 크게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피해를 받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 미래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회 구성원의 한 일원으로서, 우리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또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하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다. 그런 신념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우선은 학교 폭력을 어떻게 근절할 것인가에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지금 현재 그 법에 따르면 14세 미만, 그러니까 10세 이상에서 14세 미만의 청소년들은 범죄를 저지르더라도 처벌받지 않도록 그렇게 돼 있는데요. 근데 요즘은 오히려 그 청소년 범죄가, 학교 폭력이 그 흉악한 수준이 어른 범죄들을 뺨칩니다. 너무너무 잔혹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아이들의 정신적이고 육체적인 발달에 맞춰서 지금 현재 14세 미만은 처벌받지 않는다는 것을 그 기준을 12세 미만으로 낮추고자 한다는 게 오늘 발표한 주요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아이들이 성폭력에 시달립니다. 디지털 환경 하에서 이런 디지털 성범죄가 아주 급증하고 있습니다. 공항에서 귀국을 하면서 N번방 사건의 문제에 대해서 제가 언급하면서 청와대 청원도 20만 명이 넘고 그리고 국회 청원도 10만 명이 넘어서 이제 각각 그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처리를 해야 되는 그런 일까지 있었습니다만 이 문제 정말로 저는 관심을 가지고 실제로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제대로 수사기관에게 여러 가지 수사 기법, 특히 아동 청소년 성범죄 방지를 위해서 아주 제한적으로 그 함정수사라고 하죠. 그걸 허용하자.
그리고 또 그 처벌을 강화해서 아동 청소년 성범죄 같으면 미국이나 영국 수준으로 최대 무기징역까지도 처하게 하자, 이런 강력한 그 제안을 오늘 드린 겁니다. 문제 중에 또 하나가 가정폭력의 경우에 아이들이 다시 또 갈 곳이 없어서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면서 다시 가정폭력이 재발이 되고 살해까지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방지하려면 그 아동 청소년들이 필요할 때 오히려 가정으로 돌아가지 않고 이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소도 국가에서 마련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국민의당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비전이 바로 행복한 국민, 공정하고 안전한 사회, 제대로 일하는 정치입니다. 이 부분들을 실제로 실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치열하게 고민하고 노력해서 정책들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많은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저희들의 노력에 관심 가져주시고 힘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